마인크래프트를 어디에 설치했는지 사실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죠. 굳이 확인할 일이 많이 없거든요. 다만 여러분들이 world나 애드온을 관리할 때 이 경로를 확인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베드락과 교육용 에디션의 폴더를 직접 바로가기로 만들어 놨는데요. 경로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꽤 깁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 에스에스에이케이에스, 이것은 사용자 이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저는 다르겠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컴모장 폴더죠. 자, 여기에 행동팩과 리소스팩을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world가 저장된 것도 보입니다. world를 들어가면 최신 world가 가장 상단에 나와 있고요. 어떤 world인지 확인하고 싶다면 world 아이콘을 눌러서 직접 썸네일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교육용 에디션의 경로도 확인해 볼게요. 자, 역시 여기에 있는 에스에스케이에스는 사용자 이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저는 다를 거고요. 역시 마지막은 컴모장으로 되어 있죠. 베드락 에디션과 구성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네, 이렇게 베드락 에디션 교육용 에디션의 컴모장 폴더의 경로를 알아봤습니다.